보세요.
45도.
나야 그냥.
아, 기절이.
진짜 너무 귀여워.
오.
예쁘다.
루다가 로이 찍는 거야?
예쁘다.
야, 이거는 낭만이다 진짜.
이거는 탕탕탕. 빨간 꽃이 탕탕.
자.
보세요.
45도.
나야 그냥.
아, 기절이.
진짜 너무 귀여워.
또 다른 거 없어, 루다야? 다른 거.
루다 이쁜 짓.
사랑해.
귀여워. 귀여워 어떻게 하죠? 귀여워. 윙크.
우리 한이는. 이쁜 짓.
아니야.
<laughs> 루다 최고다.
아, 너무 귀여워.
루다 가자.
자동이네, 자동이야.
여기 사는 야옹이에요. 야옹이 안녕. 어? 야옹이 얼굴이 보인다. 야옹아 반가워. 잘생겼다. 미묘해 미묘.
응? 어이구.
이게 끈이 있어서. 안녕하세요.
왜 이래?
아야, 철퍼덕 앉았네. 루다 야옹이 처음 봐요? 루다씨 뭐 하세요?
이건 불 보고 있어요.
이게 뭐예요?
이건 불이에요.
불멍하는 거예요, 불멍. 루다 재밌어요?
네.
이야, 루다 어때요?
응, 좋아요.
<laughs> 신기해요? 서로 대화를 하는 거예요. 루다는 누가 제일 좋아요?
아빠,
네.
엄마, 누가, 삼촌, 이모.
오, 삼촌 이모도 같이 와서 이번에 다 좋은 거예요?
네, 다 좋은 거예요.
낭만이네, 낭만. 야, 이거는 낭만이다, 진짜. 이거 소세지 구워 먹는 게 어때요?
응, 좋아요.
아, 다 안 구워졌는데?
만지면 뜨거우니까 만지지 않아요, 공주님.
뭐, 오, 우와, 오, 루다. 그려보세요. 1, 1, 2 그려보세요. 3 그려보세요. 반응 엄청 좋음.
오, 너무 예쁘다.
진짜 예뻐.
네.
오! 마법사 같아, 마법사.
진짜.
오.
오,
우와, 우와.
루다 한번 해.
루다.
루다. 야, 이거 조금 조금 우리 하리나 너도.
몰래 조금씩 조금씩 봐봐.
루다 한 다음에 루다 한 다음에 좀 지난 다음에.
우와.
빨리 가요. 빨리.
빨리 가요? 아니, 빨리 어떻게 가요? 루다 여기 보세요. 얼굴 보여주세요. 루다 씨, 오늘 어때요?
네. 응, 재밌어요.
재밌어요?
나는 이걸로.
배다 배 루다야. 우와 배다. 배 탈래 루다야?
배, 배, 배. 루다, 앞에 배 있어요, 배.
배를 탈까요?
배가 끊겼네.
배가 끊겼네.
배가 쓰러졌네.
물이 안 들었어.
저쪽으로 가보자.
아니, 이거 다 돌아가야 돼, 루다야. 이쁜 루다 씨. 아, 조심해. 언니가 뭐 하고 있어. 봐봐. 오빠가 꽃게 잡았어.
이렇게 움직이네 이제.
엄청 많이 잡았는데?
오.
역시 오빠 최고요.
구멍을 찾으면 돼요, 구멍. 구멍?
자, 돌아서 언니 오빠 하는 거 구경하세요. 더 가면 넘어지면 루다야 손에 다 묻어. 루다.
개, 개, 개!
나 루다 꽃게도 보고. 어?
나 고양 안 만졌는데?
맛있는 거에 눈 뜨고 있어. 이제 전에 먹었던 것들 안 먹을 거야.
오. <laughs> 봉숭아 물들었어. 잠깐만. 보보. 시작. 아빠 아빠 한 거야? 오.
아빠? 예쁘다.
루다가 로이 찍는 거야?
아, 진짜?
예쁘다.
<laughs> 진짜 웃긴다. 너무 귀여운데? 제일 귀여운 샷일 거야.